계절이 바뀌었지만 은유는 다시 나타나지 않았다. 어디로 간 걸까? 설마 죽은 건 아니겠지? 차라리 잘된 일이라고 생각하면서도 영영 은유를 다시 볼 수 없을까 봐 두려웠다. 두려움이 커질수록 의식적으로 은유를 생각하지 않으려고 애썼다. 나는 다짐하고 또 다짐했다. 이제 은유 따위에 흔들리지 않고 현실과 살가운 친구가 될 거라고. 내 모국어는 주관이 배제된 언어가 되어야 한다고. 소수점까지 눈 밝은 사람이 되어 돈값을 할 거라고. 아니, 언제나 돈값 이상을 한다고 인정받고 싶다고. 하지만 은유가 그리웠다. 나는 외삼촌이 말했던 가슴속 박힌 돌멩이를 자주 생각했다. 제주의 그날이 생각나는 출근길이면 속으로 말했다. 나는 지금 서글픈 레드카펫을 밟고 있다고. 스타벅스에선 커피를 주문하며 중얼거렸다. 나를 깨우는 은혜로운 검은피라고. 그리고 같은 부서의 동료는 유사한 싸움을 하게 될지도 모를 이복 형제가, 점심시간은 혀를 잃은 미식가의 축제기간이, 워라밸은 소수를 위한 모순어법이 되었다. 포인트와 할인 쿠폰에 목을 매는 동료를 볼 때는 신흥 종교에 경도된 열성 신자를 떠올렸다. 오랜만에 회사로 찾아온 경태는 점심을 먹는 동안 내게 실없는 소리가 늘었다고 말했다. 내가 콩국수 국물을 들이켜며 한 말 때문이었다. 아, 이건 여름의 모유네. 경태는 나를 빤히 쳐다보더니 엄마 젖을 못 먹고 자란 애들은 확실히 좀 덜 떨어진 데가 있다고 혼잣말을 했다. 그러고는 엄마의 젖무덤을 파듯 그릇에 얼굴을 파묻고 연거푸 국물을 들이켰다. 나는 은유가 찾아왔었던 얘기를 꺼내려다 관두었다. 어차피 관심도 없을 터였다. 경태가 물컵을 집으며 말했다. 우리 결혼할래? 놀라서 뭐? 하고 반문도 나오지 않았다. 그는 무표정한 얼굴로 이어 말했다. 생각해보니까 나 집 계약 만료일이 몇 달 안 남았더라. 우리 합치면 서로 월세도 절약할 수 있고 좋잖아. 뭐 결혼이 별거야? 앞에 있던 냅킨 뭉치를 그의 얼굴에 던지고 일어났다. 오늘 밥값은 너가 내. 점심을 마치고 사무실로 돌아오자 책상 위에 새 명함이 5통이나 놓여 있었다. 이 쳇바퀴 같은 하루하루가 앞으로도 계속될 거라고 알려주는 고지서 같아 가슴이 답답했다.
명함에는 Sales Support Department였던 부서명이 Business Process Optimization Department로 바뀌어 있었다. 2달 전 외부에서 영입된 새 글로벌 CEO는 취임과 동시에 혁신을 외쳤는데 그가 제일 먼저 한 일은 글로벌 조직 구조를 뜯어고친 것이었다. 그 결과 수십 개에 달하는 사업 부문과 부서명이 죄다 바뀌어버렸다. 누가 말리지만 않는다면 회사 로고에 그려진 화살촉까지도 뽑아버릴 기세였다. 한동안 희한한 말장난이 계속되었다. Counsel이 advisor로, country가 market으로, planning이 strategy로 바뀌었다. 새롭게 조합된 단어들은 다 거기서 거기지만 묘하게 낯선 뉘앙스를 풍겼다. 새로운 CEO는 은유의 대가였다. 사장이 물을 먹게 될 거라는 소문도 돌았다. 그게 사실이라면 조만간 그의 사임 소식을 전하는 메일이 날아올 것이다. 거기엔 그의 업적을 칭송하고 우정어린 응원을 보내는 외교적 수사로 가득하겠지? 그렇게 중증의 사디스트이자 뛰어난 모던 노동자였던 사장은 그가 사랑했던 회사와 원치 않는 이별을 하게 될 것이다. 그가 떠나도 기뻐할 필요는 없을 것이다. 누가 신임 사장으로 오든 회사라는 새장에는 사디스트가 필요할 테니까. 출근길 엘리베이터 안이었다. 철진한 코트 차림의 은유를 발견하고 내가 화들짝 놀라자 그는 픽 웃었다. 잘 지내는 것 같군. 옆에 있는 남자는 우리는 안중에 없는 듯 엘리베이터 문에 비친 자신의 실루엣을 바라보며 앞머리를 정리하고 있었다. 그럭저럭. 잠시 주저하다 이어 말했다. 그날 밤 너 질문 말이야. 그동안 생각해봤어. 무슨 질문? 내 인생을 하나의 은유로 표현한다면 뭐냐고 물었잖아. 아, 그거? 뭔데? 발신인 불명 편지. 되돌려 보낼 수가 없거든. 은유는 웃었지만 나는 웃음이 나오지 않았다. 열어보면 되잖아. 읽고 나서 버려버릴지 답장을 할지 결정하면 되지. 누가 보냈는지는 중요하지 않아. 어차피 내게 온 편지니까. 남자가 내리자 둘만 남겨진 엘리베이터 안이 더없이 고요했다.
은유가 속삭였다. 가자. 어딜? 제주. 레브드 애월. 너가 가고 싶어 하는 곳이잖아. 갑자기 엘리베이터 층수 표시 등의 숫자가 바뀌는 속도가 한없이 느려졌다. 아득한 현기증에 힘주어 눈을 감았다 떴다. 아니, 이젠 지쳤어. 엉뚱한 곳에서 힘을 다 써버렸어. 그리고 두려워. 지금 있는 것까지 다 잃게 될까봐. 정신을 차리고 황급히 9층 버튼을 연달아 눌렀다. 엘리베이터는 이미 10층을 지나 계속 위로 올라가고 있었다. 한숨을 내쉬자 은유는 또 픽 웃었다. 그냥 옥상까지 올라가. 뭐? 너가 층수 누르는 걸 깜빡한 건 너의 무의식이 다른 데를 가고 싶기 때문이야. 옥상까지 올라가면? 하늘로 날아가라고? 아니면 너를 떠밀기라도 하라고? 말했잖아. 가보면 알겠지. 추락하게 될지, 하늘로 날아갈지, 그냥 올라올지. 아니면 한동안 별 구경이라도 실컷 하다 와야겠다. 그렇게 생각해. 은유는 뚫어질 듯 내 눈을 바라보았다. 어서. 그의 눈빛이 버거워 나는 잠시 눈을 감았다 떴다. 그래, 별 구경이라도 실컷 하고 오면 되지. 나는 심호흡을 한 다음 떨리는 손으로 맨 꼭대기에 있는 버튼에 검지를 갖다 대었다. 잠시 후 양옆으로 커튼이 젖혀지듯 엘리베이터 문이 열렸을 때 나는 놀라 은유의 팔을 꽉 붙잡고 말았다. 눈앞은 온통 뿌옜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 저 앞이 허공인지 아니면 발을 디딜 뭐라도 있을지 분간이 되지 않았다. 은유가 말없이 내 손을 힘주어 잡았다. 나는 조심스레 한 발짝을 뗐다. 이어 다른 한 발도 앞으로 내디뎠다. 더는 두렵지 않았다.